안녕하세요. 파산관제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파산 선고를 받은 오십팔 년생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 고가물 보관되어 있고 의견, 의견 보류 신청인 걸 봐서 환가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채권자인은 없었고요. 주거 이력은 영등포에 있을 때 딸 명의로 보증금 이천구백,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 인천으로 옮겨서 채무자 명의로 보증금 삼천사십, 이천이십 년에 딸이 사망한 후에 요걸 그대로 승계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칠 년 사이에 유통업을 했고요. 십팔 년부터 현재까지는 청소 일용직 등 일용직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자녀 양육을 위해 일용직으로 생활비를 얻고 이천십삼 년 딸이 사망으로 인해 외손녀를 돌봐야 하는 상황이 됨.
예, 사장님 미안한데 자꾸 전화를 드려서. 그 저기 그 집 팔고.
유통업체에 근무하게 되면서 사업을 하라는 권유를 받아 이천십오 년 대출받아 도소매업체를 개업해 사업을 시작하였으나 잘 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물품대금 및 사업자금 충당하기에 채무가 계속 늘어난 걸로 보입니다. 본인 있고요. 남편 기계 관련 사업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이 손녀입니다. 손녀. 기타 친족은 중학교에 재학 중인 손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파산채권은 총 사억 칠천입니다. 재산채권은 천삼백이고요. 사 대 보험, 국민건강보험공단을 비롯한 사 대 보험 미납, 미납보험료가 천삼백팔십일만 원입니다. 채무자 명의 재산은 영등포에 있는 보증금 이천구백, 상속받은 거죠. 딸. 보험해약환급금 이천이백십이만 원이 있습니다. 아마 보험해약 환급금이 통상적으로 좀 과해서 천만 원 정도를 했습니다. 상속재산은 이제 주거지 임차보증 이천구백만 원은 이건 뭐 압류금지 범위 내의 재산이기 때문에 환가할 수는 없고요. 보험해약 환급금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한 이천백 정도니까 절반 정도를 납입하는 조건으로 보험에 대한 환가를 포기해서 화해계약을 체결했고요. 이제 보험계약은 계속 유지하는 걸로 아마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거지 임차보증금이 유일, 보험해약금 유일한 재산입니다. 그래서 보험해약환급금을 이제 지금은 천만 원 미만도 이제 서울회생법원에선 일부 재판부는 환가를 포기합니다. 저희 재판부는 포기하기 때문에 음, 천만 원 미만은 이제 환가를 안 하고 천만 원 이상인 최소한 한 천에서, 한 천에서 이천 정도 돼야지, 그죠? 한 천오백 이상 돼야지 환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